간첩이를 계속 냅두는 게 맞을까?
맞아요.
신광? 신소. 축했어요, 신소.
태. 얼폭에서 나왔어야죠. 아, 씨발.
아씨.
아, 성역인데 성광 들어왔어.
아, 좆됐다, 이거.
수갑. 혼돈이에요? 매직까지.
아, 기다 깔렸다.
일로 나한테 빠져야 돼.
아, 철기장, 씨.
와, 나도 철기장.
제보 끊어요?
나이스.
저, 만약에 힘버프 한번 줄 M이 있어요?
아, 있어, 있어. 너 축했어?
아, 돌차.
팬티.
아, 여기 기덕?
아, 성광.
와, 씨.
내가 너무 팬티만 보나?
아니요, 보는 게 맞아요. 지금 한 번 놓쳐가지고, 이렇게, 텔 파광. 이때 만약에 무령님이 굴리고 있었으면은 살아난 거고.
볼차 때 칼등 들어갔으면 살았고.
그쵸.
음,
텔 못하지.
아까 무령님 맞았을 때 제가 끊어드리는 것처럼 제가 맞을 때 무령님이 끊어주면 좋죠. 더 빡시게 봐야 돼요. 너무 보는 게 아니라.
마방 깼음. 내 파강 썼고. 텔 탔어요. 조심.
혼돈.
돌차 조심.
아,
아, 같이 매지다.
매줄. 기덕.
이건 같다.
이건 갔다.
아.
너무 들어가나?
네, 방금 제가 그거 생각했어요. 저희가 지금 너무 들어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간첩이가 텔 한 번에 모든 게 다 돼. 팬티도 옆에서 옆으로만 도망가고.